야, 여기 너, 니 사촌 있다, 야. 은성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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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니, 니 사촌, 니 사촌. 야, 니 사촌, 니 사촌.
어, 내 사촌이다, 내 사촌이다, 야, 내 사촌이다. 야, 어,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은성이는 쑥을 좀 더 먹었고 얘가 쑥을 덜 먹었네.
그니까.
쑥 좀 더 먹지 그랬냐.
아니 배고픈데 뺏어 먹었지 내가.
야, 저 오른쪽 한 명 누구야, 야, 야, 애들, 애들 뭐야.
야, 쿠키 나왔다, 쿠키 나왔다. <laughs> 야, 껴줘, 껴줘, 껴줘.
야, 껴줘, 껴줘, 껴줘.
야, 껴.
동, 동물학대.
<laughs>
아, 야, 이거 뭐야.
야, 몇 명이 때리는 거야?
사람은 곰을 찢어.
아니, 야.
<laughs> 너무 많아.
<laughs> 어, 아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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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세이.
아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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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세.
아,
아, 와. 구상 필요한 사람?
난 너가 필요해.
씨발려나.
아, 진짜 샷건 너무 좋아. 좋다.
그럼 샷건이랑 결혼해.
응. 아하.
대충 총구에다가 반지 끼워준 다음에.
어. <laughs> 청가에다가 안 지켜주는 거야.
<laughs> 나
<laughs> 여자친구가 만약에 샷건이면 진짜 개든든할 것 같은데. 야, 어디서 싸워도 야, 곰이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여자친구, 여자친구가 샷건이면. 에이, 당연히 힘 조금만 쓰라 했잖아. 애들이 찢어졌어.
내 여자친구는 사람을 찢어.
<laughs> 너무 너무 잘 알죠?
구상 필요한 사람 없음? 구상 버린다.
필요 없어. 가방이 너무 꽉 찼어.
응, 내 안이 가득 차버려.
위험, 위험인자네. <laughs> 위험인자.
<laughs>
야, 어, 시그널, 야, 시그널 온다.
아, 찢어진다.
어우.
아, 나, 씨.
어?
저기요, 앞에 아저씨. 차선 똑바로 안 다닙니까?
뭐야? 운전도 못하는 게.
운전도 똑바로 좀 합시다.
아, 운전 못하는 게 어딨어 까불어. 내가 너 면허 뭐야 너?
면허 일종입니다, 임마.
야, 나 일종 대형이야.
와, 면허, 면허 부심 뭐야.
일종 대형이라고?
어, 어디서 까불어. <laughs>
씨발년아!
아! <laughs>
그렇지.
야, 이거 보급 사람! 여기 보급의 사람! 여기 보급의 사람! 여기 보급의 사람!
보급의 사람? 보급의 사람!
이!
아, 은성아, 우와.
아니 이게 말이. 야, 살려줘! 야, 살려줘! 야, 살려봐! 빨리! 빨리 하자! 뛰어, 빨리!
컷!
뛰어, 빨리!
은성아, 잠깐만 기다려봐. 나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뛰어, 빨리 뛰어!
내 쪽으로 기어 안 살릴 거 아니야.
승우야, 빨리!
그렇지.
컷!
아, 야, 여기 있다.
냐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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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미. 안 되지, 이놈들아.
인간 센트리건이라고.
그러게 누구 나, 누가 나 쏘래? 누가 나 쏘래?
그러니까, 왜 깝치지? 화가 나네? 이거 안 돼. 왜 깝치지? 화가 나네? 야, 이걸 이렇게 돌진하는데 아무도 관심 안 준다고? 야, 존나 무서워. 오, 잠깐만, 야, 야, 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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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왼쪽 뭐야, 저거!
오호. 영웅 등장했다, 영웅.
야, 저거 뭐야! 야, 너무 무서운데? 으!
오. 쏜다, 쏜다, 쏜다.
이 대 일 대 일이다, 이거.
삼 대 일이야?
잠깐만, 설마. 야, 삼 대 일이다. 아.
삼 대 일이다.
미친 새끼야!
아, 펌프.
여기서 펌프를.
에이, 몰라.